본 발명은 피검자의 체질이 금양, 금음 목양, 목음 토양, 토음 수양, 수음 체질 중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지 판별하는 팔체질 판별법에 관한 것입니다. 체질 판별은 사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설문 진단의 예비 단계를 거쳐 우선 금, 목, 토, 수의 네 가지 체질로 분류한 후 삼 단계에서는 해당 체질의 음양을 구분하여 추정 체질을 확정하게 됩니다.
예비 단계에서는 피검자에게 오른쪽과 같은 설문지가 제공됩니다. 설문지를 제공받은 피검자는 설문 내용을 검토하여 설문지를 통한 본인의 체질을 확인하고 검사자에게 본인 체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설문지를 통하여 확인되는 피검자의 체질은 추정 체질로서 금 수체질군과 목 토체질군 중 어느 군에 해당되는지를 추정하기 위한 단계입니다. 이러한 설문 진단은 협회에서 개발한 팔체질 가족건강지킴이 앱에 탑재되어 있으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무료 앱입니다.
사체질군 판별 단계에서는 피검자의 체질이 금체질군, 목체질군, 토체질군, 수체질군 중 어디에 해당되는지 판별하는 단계입니다. 사체질군 판별 단계에서는 색채 테이프를 피검자의 혈자리에 부착하기 전에 오링 테스트를 하여 기본 악력을 측정하며, 색채 테이프를 피검자의 혈자리에 부착하고 오링 테스트를 하여 악력의 변화 여부를 측정합니다. 이때 혈자리 자극을 위하여 레이저침을 사용할 수 있는데, 협회에서는 ALAPA 팔백구십이라는 제품을 사용합니다. 오링 테스트를 통한 악력은 대한민국 특허 등록 제십 다시 백육십만 삼천오십오 호인 제마툴을 이용하여 대신 측정할 수도 있으며, 이외에 협회에서 개선한 오링 테스트 요령으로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사체질군 판별의 이 단계에서 판별된 피검자의 체질과 일 단계에서 설문지를 통하여 제공받은 피검자의 추정 체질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 이 단계를 한 번 더 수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래도 계속 어긋날 경우 사체질군 판별 단계의 결과를 받아들입니다. 사체질군 판별 단계가 완료된 후 이 결과를 음양으로 분류하여 체질을 세분화하는 팔체질 판별 단계가 진행됩니다. 팔체질 판별 단계에서도 사체질군 판별 단계와 같은 방식으로 정해진 혈자리에 대한 색채 및 레이저 자극 전후의 악력을 비교하여 음양을 판별하게 됩니다. 이곳에서 보여주는 사진은 토체질의 양과 음을 구분하기 위한 색채자극 체질진단법의 예시입니다.
사 단계는 악력의 변화에 대한 계량적인 수치를 비교하여 가장 확률이 높은 추정 체질을 도출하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때 협회에서 개선한 오링 측정 방법으로 가능성이 높은 두 개의 추정 체질을 상황에 따라 추가적으로 비교, 검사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추정 체질에 대한 기본방을 색채 자극법으로 시술하고 그 전후의 악력 변화를 통해 최종적으로 추정 체질의 정확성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시술하는 기본방은 체질 판별 이, 삼 단계에서 자신에 맞지 않는 혈자리 자극으로 인해 흐트러진 기혈을 수습하여 몸의 피로를 회복시켜주는 의미도 있습니다.